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냉묘입니다. 오늘은 한성 지케이 팔구팔비 OfficeMaster를 가져왔습니다. 가격은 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기준 십오만 구천 원. 제가 무접점이나 저소음 적축을 정말 좋아하는데 생각해보니 정작 한성 무접점은 구매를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드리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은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로 나뉘는데 다들 화이트로 많이 구매를 하셔서 저는 블랙을 한번 질러봤습니다. 바로 언박싱! 따로 봉인 실은 없는데 패키지 박스를 이런 비닐로 포장을 해줬더라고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아무튼 열어보면 와, 이건 진심이네. 엄청나게 꼼꼼히 포장을 해줬어요. 뾱뾱이 안에, 루프 안에, 비닐 안에, 짠! 구성입니다. 소중하게 포장된 키보드 본체, 키보드 루프, 적당히 쓸만하고요. 설명서 겸 보증서, 키캡 리무버. 예헤이, 십육만 원짜리인데 이건 좀 아니지. 한성 이러면 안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플라스틱 고리형이 하우징이나 키캡을 좀 긁어먹을 수도 있거든요. 음... 브러쉬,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 패브릭 재질의 노이즈 필터가 있습니다. 길이는 고객센터 피셜 이 미터. 와. 그리고 한영 각인된 그레이톤 키캡도 같이 주네요. 구성 키캡 리무버 빼곤 괜찮습니다. 아무튼 타건 볼게요. 노뿌 무접점, 압력은 오십 그램입니다.
예전에는 한성 키보드 stabilizer가 복불복이 엄청 심했잖아요. 뭐 제 것은 스페이스가 조금 찰찰거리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전보다 신경을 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진짜 타건음이 진짜 좋습니다. 보글보글 사각사각 아주 그냥 와, 귀를 간지럽히는 게 타이핑할 때 즐겁더라고요. 타건감도 정말 좋아요. 어떻게 보면 좀 심심할 수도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보글보글 사각사각이 손끝에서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따봉!
무겁거나 부담스러운 타건감이 아니라서 이름 그대로 오피스 마스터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게임할 때 나쁠 것 같진 않습니다. 외관입니다. 크기는 가로 사백사십이, 세로 백삼십삼, 높이 삼십팔 밀리미터에 무게는 천이십 그램, 일 킬로그램 조금 넘죠. 무겁지는 않은데 크기 때문에 휴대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겠네요. 올블랙의 백팔 키 풀배열, 모서리는 둥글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칙칙하지 않으려나 걱정했는데 꽤 멋집니다. 묵직한 맛도 있고 평범하지만 굉장히 깔끔한 그런 느낌입니다. 키캡은 pbt 이중사출 키캡입니다. 체리 프로파일이고요. 폰트 굵기 균일해 보이고 시인성도 좋아요. 대부분의 function 기능키 표시해준 것도 좋습니다. 아 맞다, 그레이 키캡 한번 장착해 볼까요? 짠! 이것도 괜찮죠? 근데 역시 저는 이쪽이 좀 더 낫네요. 바닥은 상판과 다르게 묵직한 느낌은 덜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깔끔해요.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 잘 붙어있고 다리는 이 단 조절이 가능합니다. 케이블 장착부는 안쪽으로 파여 있고 케이블 가이드 세 군데로 나 있고요. 이거 장착이 조금 빡셉니다. <laughs> 그래서 케이블 끼워놓고 사용하는 편이 안전해 보이네요. 배터리는 이천오백 밀리암페어.
Nope.
응? 아니, 똑같이 맞춰줘야지 스펙을. <clears throat> 아무튼 완충에 네다섯 시간 정도 소요되고 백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용 시간이 좀 애매하네요. 배터리 효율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Function 조합으로 무선 연결 및 keystroke 제어, 멀티미디어 제어 모두 가능합니다. 갖출 건 다 갖췄다는 느낌? 블루투스 오 점 영을 지원하고 무선 연결은 세 대까지 가능합니다. 연결 속도는 꽤 빨랐습니다. 전용 프로그램도 제공되어 매크로, 멀티미디어, function 기능, 마우스 기능도 설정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 네, 지금까지 한성 지케이 팔구팔 OfficeMaster 함께 살펴봤는데요. 유무선 모델이기에 아무래도 휴대를 생각해보게 되는데 그걸 막는 부분이 좀 있죠. 휴대하기엔 부담스러운 크기, 애매한 배터리 사용시간, 탈착이 조금 불편했던 케이블까지. 그런데 사실 앞서 이야기한 휴대보다는 유선으로 연결을 해두고 블루투스 전환으로 빠르게 기기를 변경해서 쓰고 다시 유선으로 돌아오고 이렇게 사용하는 게 정말 요긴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 모난데 없이 깔끔한 디자인에 부가 기능도 잘 갖추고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타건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소리로 한번 잡고 촉각으로 한번 잡고 진짜 보글보글 좋습니다. 무접점 고민되셨다면 OfficeMaster 어떠세요? 물론 선택은 여러분의 몫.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따봉!